네, 안녕하세요. 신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구일 신박사의 장마감 복귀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뭐 예상대로죠. 시장이 좀 좋진 않았는데요. 아시아 전반적으로도 뭐 약세 흐름들, 그리고 오늘 장중에 뭐 미국 선물도 계속 뭐 일 퍼센트 내외 약세를 계속 보이면서 아, 좀 약세하는 흐름이었습니다. 오늘 뭐 썸네일 제목도 좀 부정적인 내용들인데 뭐 현실 그대로 이제 얘기를 드려야겠죠. 예. 하방이 좀 열린 코스피입니다. 코스피 지수의 흐름 자체가 지금 박스권 하단선에, 예, 추세 하단선에 지금 들어와 있고, 오늘 장 음봉에 또 이제 수급 자체도 외국인 기관이 동시에 같이 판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하락 진행형의 어떤 형태, 결국 이제 하방을 뚫고 내려갈 수 있는 그런 확률이 좀 높아진 그런 모습으로 좀 보여지고요. 대외적인 여건부터 해서 뭐, 뭐 매크로 환경, 원달러 환율부터 해가지고 모든 게 지금, 예, 사실 추세 하락 쪽으로 지금 뭐 연결 짓고 있다, 이렇게 좀 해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가 좀 필요한 지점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글로벌 펀드 자금도 주식뿐이 아니라 채권 쪽에서도 유출되는 흐름이 지금 사 주, 오 주째 지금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증시에서의 자금 이탈이 더 가속화될 수 있는, 야, 저렇게 빠져? 나도 빼야겠는데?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연속적으로 전염되는 거죠. 수급 자체도. 그래서 결국 이제 금리에 이제 의거해서 금리의 어떤 흐름에 따라서 이 글로벌 큰 자금들이 이제 이동하는, 에, 그 방향을 잡고 있다. 에, 글로벌 시장, 어, 주식 펀드 쪽에서, 에, 그리고 채권 펀드 쪽에서까지 빠지고 있다. 그래서 이제 국내 자금도 이제 예금 쪽으로 이동하는 경향이 좀 있죠. 예, 오늘 기사에 그런 내용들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 체크해드리면서 지금 어떤 상황인지, 어떤 이슈들이 좀 불거지고 있고 또 지배를 하고 있는 건지, 음, 냉철하게 좀 바라볼 수 있는 내용들 같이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수 정리해보죠. 오늘 코스피 지수 일 점 이 퍼센트 빠져서 이천육백십 포인트 마감했습니다. 하락 종목 수가 열 배 많습니다. 팔백 종목 넘었고요. 거래대금 구조 정도니까 이제 평균보다 좀 적었죠. 예, 십조 정도가 뭐 평균, 예, 십조, 십이조 정도가 이제 평균적인 거래대금인데 그보다 낮았던 거래대금이고, 하락할 때 당연히 이제 거래가 안 나오죠. 예, 딱 잠겨버리잖아요.
그래서 바닥권이 형성될 때 이제 거래가 터지는 어떤 형태가 벌어지는데, 앞서도 이제 보시면 지난 일월 달에 급락할 때 거래대금 튀는 거 보이시죠? 예, 아직은 거래대금이 감소한다는 거는 하락이 진행되고 있다는 과정, 아직 물량을 꽉 물린 채, 예, 내놓지 않고 있다는 거죠. 예, 그런 것들이 이제 공포에 질려서 투매한다든지 어쩔 수 없, 없는 그런 반대매매성 물량이 나와서 거래대금이 터질 때가 어느 정도 이제 바닥을 형성하려는 지점일 가능성이 높은 거죠. 어, 코스닥 쪽도 이 점 육 퍼센트 많이 빠졌어요. 오늘 아시아권 증시 내에서도 코스닥 증시가 가장 크게 이제 빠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거래대금 급감했습니다. 육조 사천억. 예. 어, 하락 종목수 열 배 많죠? 예, 천이백, 천삼백 종목입니다. 그래서 수급은 엄청나게 많이 빠진 건 아니지만 연속해서 계속 지금 외국인 기관이 쌍끌이 매도가 이어지고 있죠. 코스피에서 외국인들이 이천이백억 순매도, 기관이 천사백억 순매도, 코스닥에서 외국인이 백칠십억, 기관이 칠백오십억 순매도, 선물 쪽에서도 외국인이 거의 한 사천 계약 정도를 순매도했습니다. 뭐 완전히, 예, 모든 수치가, 예, 하락을 이제 가리키고 있는 그런 흐름이고, 지난 금요일날 뭐 나스닥이 일 점 사 퍼센트 빠졌고, 오늘 장중에도 뭐 이제 나스닥 선물은 영 점 팔, 뭐 일 퍼센트 이런 식으로 좀 계속 약세를 이제 보이고 있었죠. 니케이 증시가 이 점 오 퍼센트 빠졌고, 오늘 대만도 이 점 일 퍼센트 상일간 좀 올라왔어요. 양봉으로. 예. 그리고 이제 홍콩은 이제 휴장이었고요. 일단은 오늘 그 장중에 뭐 지표적인 부분도 그랬지만 러시아의 어떤 이슈가 계속 이제 올라왔어요. 외신에서도. 예, 뭐 부정적인 것들이 올라오죠. 예, 에너지 수출 규제부터 해가지고 또 이제 핵 위협, 예, 전승 기념일 해가지고 뭐 전면전 뭐 할 것이다, 뭐 이런 이제 내용들까지 막 뉴스 보도가 되는 것들을 보면서 이 시장이 사실 인플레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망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그 인플레가 좀 약화될 수 있다는 가능성까지 희박해지다 보니까 투자 심리가 더 내내 뭐 악화되는 흐름이었던 것 같습니다. 코스피 지수 차트 보시면 여기 이제 박스권 하단선에 이제 오늘 깼죠. 예, 종가 기준으로 보면 깨, 깨버렸어요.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굉장히 좀 최악의 흐름으로 지금 전개되고 있고, 이 박스권 구간에서 중장기평을 빨리 돌파를 시키는 게 필요하다고 뭐 계속 강조를 드렸는데, 아, 돌파는 고사하고 지금 하단선을 이탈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예, 지금 하방을 열어둘 수밖에 없는 상황, 확률적으로 볼 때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계단식으로 빠지고 있어요. 계단식으로 한 방, 두 방, 예, 이제 여기서 한번 세게 세게 움직이면 이제 제가 볼 때는 세 번째 이제 파동, 예, 삼 파동의 이제 아, 저점대를 좀 형성할 수 있는 중기 저점대를 형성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래서 한번 여기서 몰아치면 그건 뭐랄까 중기 바닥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때 제가 중기 바닥은 좀 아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요. 음, 그런 파동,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파동의 경험, 예, 그런 게 의거해서 단기 바닥이지만 중기 바닥은 좀 아니다는 얘기를 들었고, 여기서 한 번 더 세게 몰아치면 중기 바닥 가능성이 좀 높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긴 합니다, 현재로선. 근데 또 돼봐야지 또 그때 또 분석을 할 거고, 예, 거래대금도 이제 튀어야 되는데 거래대금 안 튄 채 그러면 또, 또 해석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겠죠. 어쨌든 가장 베스트한 거는 지금 인플레 요소가 제거된다든지, 예, 약화된다든지 하는 내용이, 예, 나오는 게 가장 최우선의 어떤 주, 이제 지수의 어떤 턴을 이제 야기할 수 있는 포인트라 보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수급적인 면에서, 예, 투매성 물량이, 예, 손바뀜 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되면서, 예, 기술적으로 바닥권을 이제 밑에 바닥을 땅 찍고 이제 용수철점 튀는 그런 시세의 흐름이 전개될 때, 예, 그 두 가지 포인트가 이제 같이 결합된다면 강력한 중기 바닥의 어떤 형성을 만들어낼 거라 보는데요. 아직은 두 가지 모두가, 예, 지금 나타나지 않는 모습이기 때문에, 예, 섣불리 뭐 중기 바닥이다 이런 얘기를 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하락의 진행 과정에 지금 현재 있다. 이게 제가 볼 땐 가장 객관적이면서도 확률상 높은 어떤 흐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코스피가 중요하죠. 코스피 흐름이 지금 박스권 하단을 깨버렸기 때문에 일단 코스피 지수는 굉장히 안 좋은 상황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하면 될 것 같고, 코스닥 지수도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 음봉 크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전저점 부근까지 지금 내려온 상태인데, 어, 음봉 여기서 한 번 더 크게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이거보다 더 크게. 예, 직관적으로 볼 때 음봉의 이런 형태는 음, 추가적인 음봉의 이런 크기를, 장대 음봉의 크기를 또 만들어낼 수 있는, 어, 확률을 높인 상태예요, 사실은. 음. 그래서 요거, 요 부분에 요걸 깨버린 채 하면 음봉의 길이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길게 만들어질 가능성도 높다. 예, 그 정도를 조금 염두에 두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이제 그 트리거는 미국 급락이겠죠. 예, 미국 시장의 이제 급락의 형태, 그런 것들이 이제 트리거가 될 수 있는 포인트고, 하여튼 아, 이렇게만은 좀 안 떨어졌으면 했는데 코스피, 코스닥 모두 그 형태로 지금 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삼성증권 리포트 한번 볼게요. 예, 지금 시장을 이기는 펀드 플로우라 했는데 주식형 펀드에서 사 주째, 채권형 펀드에서 오 주 연속으로 지금 순유출을 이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두 펀드에서 모두 이제 순유출되는 부분이 굉장히 좀 부정적이죠, 사실. 이건 상대적으로 뭐 주식 쪽에서 나와서 채권으로 들어가고 이런 이 자본시장이 이제 유지되는 게 아니라 결국 이게 이탈한다는 거거든요. 예, 이 자본시장에서 어떤, 그러니까 이제 어떤 자금의 순환인 거죠, 결국은. 음, 자금의 순환이고 인플레의 어떤 기반한 영향을 받고 있다는 거죠. 예, 이 명목, 명목으로 이제 숫자가 이제 찍힌 거잖아요. 이, 이 채권하고 주식은. 그러다 보니까, 예, 그냥 지금 인플레 기반에서 피해를 볼 수 있는 그런 자산에서, 예, 이 약간 엑소더스 개념의 어떤 유출이 벌어지고 있다. 이렇게 좀 해석하는 게 제가 볼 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식형 펀드, 채권형 펀드 동시에 순유출되는 거는 이거는 굉장히 부정적인 겁니다. 예, 결국 이제 그 이제 어떤 자산의 이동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죠. 예, 단순히 뭐, 아, 뭔가 위기가 있으니까, 불확실성이 있으니까, 예, 채권으로 돌리자, 뭐 이런 관점이 아니라는 거죠, 사실. 그래서 좀 좋지 않은 형태다는 얘기를 좀 드리고, 글로벌 주식형 펀드 쪽에서 선진시장에서 삼십육억 불 한 사조 정도 빠졌고, 신흥시장은 조금 들어왔네요. 합계로는 삼십사억 불 정도가 빠져나갔고, 글로벌 채권형 펀드 쪽에서는 양시장, 선진시장, 신흥시장 모두, 예, 빠졌고, 합계는 구십일억 불, 예, 뭐 엄청 큰 규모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요런 흐름들이 좀 부정적이다. 예, 자금의 어떤 이동이다. 글로벌 자금의 이동이다. 이렇게 좀 해석하면 될 것 같고, 어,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요 기사가 오늘 좀 눈에 띄네요. 오 퍼센트 넘게 준다는데 한 푼이라도 더 받자. 새마을금고 두 달 만에 칠조가 몰렸다. 예금으로 간다는 거잖아요. 예, 우리가 이 년 전만 해도 코로나 이후 보더라도 은행에 있는 돈을 싹 다 끌어와가지고, 예, 주식이든 뭐 코인이든 뭐든 했는데, 지금은 보시면, 예, 그런 쪽으로 가고 있다는 거죠. 예, 일부 이제 예금 쪽으로 안전 어떤 자산 이런 쪽으로 가고 있다는 부분이 상당히 좀 있다는 거기 때문에, 예, 사실 사이클적인 어떤 흐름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 그래서 이제 어, 저번에 이제 토요 강좌 시간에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이제 달걀 모형에 대한 사이클론 요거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 F의 구간에 좀 있는 가능성이 높죠. 지금 금리를 상승시키는 구간, 또 이제 메이저의 어떤 주식 매도, 또 예금으로의 자금 이동, 예, 이런 부분들이 이제 F의 구간이고, 이제 금리의 정점으로 향하겠죠. 예, 금리의 저점이, 어, 언제쯤 될 것이라는 어떤 시장의 컨센서스가 발-, 생기면 그때부터가 이제 주식 시장이 좀 턴을 본격적으로 하는 그런 흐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 요 지점을 지나면서 일, 여기로 지금 향하고 있다. 이 기간 동안은 주식 매도, 메이저의 주식 매도가 이제 벌어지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좀 좋진 않은 거는 예, 사실이다. 이렇게 좀 사이클적인 어떤 측면에서도 한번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엄청난 유동성에 기반해서 이제 자금을 빨아들였던 막 뭐 대표적인 기업 중에 또 하나가 리비안 같은 기업이죠. 테슬라 막 엄청 올라가니까 또 대항마다 해가지고 리비안에 이제 이 전기, 전기차 트럭 있죠? 예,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만드는 이제 리비안에 예, 투자를 했던 제이피모건, 포드 등이 손절을 하고 있다. 예, 결국 이제 유동성에 기반한 굉장히 성장성을 주목받으면서 예, 주가도 이제 상승했던 기업들에 대해서 손절을 한다는 거, 예, 좀 아쉬운 어떤 대목이고, 지금 주식시장이 떨어진 이유, 성장주들에 대한 어떤 수급이 안 좋은 이유가 뭐 이런 게 담겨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장중에 요 러시아 관련된 제재, 요 내용들이 좀 부정적으로 굉장히 작용했죠. 지세븐이 석유 수입 금지 등 러시아 에너지 단계적인 배제를 약속했다. 러시아 이제 의존도를 줄이겠다는 거죠. 그래서 경제적인 어떤 모든 부분에 걸쳐서 이제 고립을 강화할 것이다. 결국 이제 이게 무슨 뭘로 연결되냐? 당연히 이제 에너지 가격 상승이죠. 예, 높은 수준을 유지할 수밖에 없는 이유. 예, 그런 부분이 결국 이제 증시에 이제 안 좋은 영향을 미칠 것이다 하는 그런 부분으로 작용한 거죠. 그래서 참 러시아가 갖고 있는 그 글로벌적인 지위 자체가 원자재 쪽에서는 너무나 이제 크기 때문에 러시아를 이렇게 배제해버리면 참 인플레 자체에 대한 예, 부분이 상당히 좀 어려워지죠. 예, 뭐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거기에 또 러시아는 지금 서방이 막 그 우크라이나 도와주고 뭐 이런 식으로 돌아가니까 어, 핵을 가지고서 좀 위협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나토 국가들을 삼십 분 만에 파괴될 것이다. 사실 핵전쟁 벌어지면 뭐 사실 러시아가 예, 뭐 세긴 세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볼 때 이런 것들도 이제 오늘 주식시장에 또 부정적인 어떤 영향들을 아마 미쳤을 겁니다. 러시아는 사실 예, 못할 거 없죠, 사실. 예, 못할 것도 없는 그런 국가고, 예, 어떻게 보면 이제 서방이 도와준다고 하면 재래식 무기 가지고서 이제 약간 비대칭이 발생하죠. 러시아가 앞서기는 쉽진 않죠. 예, 러시아는 이제 핵으로 이제 갖고 있는 또 군비를 어느 정도 커버를 하고 있는 이제 국가이기 때문에 사실상 서방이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면 지원할수록 러시아로서는 핵을 쓸 수밖에 없다는 명분으로 이제 제공할 수 있는 거죠. 예, 그게 좀 저는 딱, 아, 서방이 우크라이나를 지원하고 또 우크라이나가 또 결사항전을 협상은 없다 이런 발언들을 해?
전쟁이 길어지겠구만 하는 생각이 좀 들고, 핵의 사용 가능성까지도 소형 전술핵 같은 거는 사용할 가능성이 있죠, 사실. 그래서 그런 것들 통해서 예, 시장이 조금 이제 항상 우려하고 있는 거죠. 이거 이거는 진짜 증시에서도 폭락을 야기할 수 있는 내용 아니겠습니까? 음. 지금 러시아 국영티비가 지난 일 일 유럽의 주요국 수도에 핵공격을 가하는 시뮬레이션 영상을 공개했다. 와, 무섭네요. 근데 우크라이나 말고는 다른 국가의 핵을 쓰기는 어렵습니다. 사실 예, 쓰면 사실 <laughs> 미국이 있는데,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어려운 부분이긴 하지만 이런 위협 자체만 하더라도 사실 우리 이제 정, 증시에는 좀 불확실성을 좀 야기하는 악재가 좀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그 열병식, 예, 십일 분간 이제 푸틴의 연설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어, 작전 변경, 종전 등의 언급은 없었다. 뭐 결국 이제 전쟁은 지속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이제 올바른 결정이었다, 이런 어떤 강조를 하면서 결국은 이제 전쟁의 사태가 지금 바뀌지 않는다는 것을 좀 확실히 또 얘기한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뭐 전면전 선포 이런 내용은 없는 것 같아요. 예. 다만 이제 미국과 그 똘마니들이 위협을 야기하고 있다. 위험이 매일 커지고 있다고 이제 규탄했고, 러시아가 서방의 대화를 제안하고 있지만 거절하고 있다면서, 예, 평화협상의 책임도 이제 서방 쪽으로, 예, 넘기는, 예, 그런 부분들을 얘기하고 있네요. 뭐 아쉽지만 이 전쟁 사태가 또 장기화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종목별 흐름은 뭐 거의 대부분 다 빠졌기 때문에 특별하게 이제 짚어볼 만한 내용은 좀 없을 것 같습니다. 코스피 그래도 시총 상위주들이 엄청나게 빠지진 않다 보니까 코스피가 상대적으로 좀 더 덜 빠졌죠. 예, 하지만 코스닥 쪽은 보시면 시총 상위주부터 해가지고 뭐 엄청 빠졌습니다. 뭐 에스엠, 제이와이피, 엔터주들이 또 많이 빠졌네요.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음, 그래서 리오픈 관련주들까지 좀 많이 우수수 떨어졌고, 바이오, 이차전지도 꽤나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 시장은 뭐 완벽하게 매크로단의 지금 흐름에 편승해서 움직이고 있고, 또 수급단으로 지금 뭐 지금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적으로 매도하는 공세를 지금 펼치고 있죠. 그래서 그런 어떤 전체 시장 시황에 따른 어떤 움직임으로 볼 수 있고, 개별 종목의 어떤 뭐 악재나 이런 걸로 떨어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종목별 어떤 분석이 어떻게 보면 크게 의미 없을 수 있는 그런 구간으로 좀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외국인과 기관의 동시 순매수 쪽을 보면 뭐 워낙 이제 수급이 계속 안 좋고 있기 때문에 동시 순매수 쪽 뭐 크게 수급이 들어오는 쪽은 없는 것 같아요. 오늘 네이버가 삼백억 정도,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천백칠십억 정도가 들어오면서 플러스를 좀 내어졌고, 일동홀딩스가 십 퍼센트 정도, 한국석유, 예. 그리고 코스닥 쪽 넘어가서 수급 원익큐엔씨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좀 있네요. 나노신소재, 예. 코스닥 백오십 지수 편입이 된다는 내용이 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런 어떤 내용들이 있는 종목들 중심으로 이제 좀 좋은 어떤 수급과 흐름이 나온 것 같은데, 수급은 좋았는데, 야, 주가는 오 퍼센트 막 칠 퍼센트씩 빠졌네요. 제이씨케미칼도 육 점 팔 퍼센트 빠졌고, 그래서 지금 시장 자체는 완벽하게 매크로가 지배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참 어려운 어떤 흐름인 것 같습니다. 참 이런 날에는 그 이렇게 또 올려드리는 어떤 시황 분석, 또 이제 마감 영상이 쉽진 않은데요. 어, 좋은 얘기들, 좋은 내용들이 좀 없죠. 예, 드리고 싶, 드리고 싶어도 이제 그런 부분들이 없고, 또 하방이 열렸다는 표현 자체도 이게 얼마나 제가, 예, 참 입을 떼기 어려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드린 이유는 제 경험상에 대한 어떤 뭐 솔직한, 그리고 아주 이제 거기에 의거한 제 view를 이제 얘기 드리는 게 맞다고 봐요. 제 채널에서 그렇게 하는 게 맞다고 보고, 저도 주식을 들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하-, 코스피가 하방이 열렸다는 표현을 하는 것 자체가 말을 떼면서도 저도 괴롭습니다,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지금 있는 그대로를 좀 전달드리고 제 경험에 의거해서 어떤 확률상 어떤 부분이 더 가능성이 높은지에 대한 얘기를 드리는 게, 예, 제가 채널을 운영하는 취지에도 맞고, 그게 또 오히려 여러분들에게 또 맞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말씀을 저도 조심스럽게 드리면서도, 음, 또 잘 되시라는 어떤, 어, 목적으로 이제 드리는 거니까, 마음으로 드리는 거니까 그렇게 좀 너그러이 좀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려운 장세 속입니다. 분명 이 끝은 분명히 있고 또 바닥은 분명히 있습니다. 예, 그게 어딜지 언제일지를 모르는 게 누-, 모두가 지금, 예, 어려운 상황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이런 구간에서도, 어, 참 종목에 대한 포커싱을 두고 그 기업이, 예, 가져가야 된다면 끝까지 가져가는 게 맞다는 참 얘기를 계속 강조드리는데요. 예, 제가 이천십구 년도 유월달, 팔월달이었네요. 그때 깊이 있게 분석했던 종목 중에 두 종목이 있습니다. 알테오젠과 이제 상아프로테크라는 기업인데, 바이오 기업과 이제 소재 기업이죠. 예, 그 두 기업을 엄청나게 분석해서 샀는데, 야, 엄-, 주식시장이 폭락하면서 제가 손절을 했죠, 당시에. 예, 근데 나중에 이제 그게 뭐 텐배거씩 올라갔습니다, 사실. 제가 판 지점부터 해서. 그래서 그런 것들 보면서 사실 매크로 단으로, 지수 단으로 이제 이렇게 흔들리는 것들에 의해서 내가 그 종목에 대한 view, 분석, 가치 판단 자체를, 아, 지수 흐름에 너무 연동해서 매몰돼 버리니까 예, 정말 오, 이제 잘못된 결정들을, 행동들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얘기를 좀 드리게 된 것 같고, 예, 지금 같은 구간에서도 저는 이제 제가 확신을 가지는 그런 기업들은 절대, 예, 내어놓지 않는 그런 확신을 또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뭐 지금 구간 다들 어려운데요. 예, 이런 구간도 잘 헤쳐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또 신박사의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참으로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편안한 저녁 시간, 예, 맛있는 저녁 식사하시고 신박사는 또 다음 시간에 현명한 내용들 가지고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